오빠 그거는 제로투 무식? 아, 으뗀다. 빠세이 빠세이 빠세이. 아니! 안녕하세요, 핏더사이즈입니다. 오늘은 무지성으로 너희들의 오늘의 룩을 둘러보는 그런 컨텐츠예요. 바로 들어가겠습니다, 선생님들. 날씨가 덥고 덥고 덥네요. 점퍼 푸슝. 야, 이 새끼. 이런 나일론 팬츠에다가 배바지 하기 쉽지 않은데 쉽지 않은 선택을 했어요. 근데 태닝을 한 피부톤인가? 헤어스타일만 조금 더 신경을 써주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은 군인 같아. 필상 새끼야? 슈퍼맨 룩 빵망이. 이 친구는 키도 크고 몸도 좀 관리를 하는 친구고 비주얼적으로 너무 멋있다. 요즘 같은 쪄죽는 날에 영화관이나 카페 같은 실내 갈 때 가디건이나 셔츠 필수죠. 나도 추위를 너무 많이 타다 보니까 항상 좀 아우터들을 들고 다니는 편이야. 이대로 너는 그냥 입으시면 됩니다. 예. 디테일 엄청 들어간 옷 같은 거 챙겨 입을 필요 없어. 네가 운동해서 갈라지는 그것이 바로 디테일이다. 첫 반팔 셔츠 끼우 루탄. 반팔 셔츠 이렇게 흰색으로 된 거 하나 좀 구매하는 거 완전 추천이야. 코디 활용도 정말 높거든. 그냥 기본이 아니라 포켓 하나 들어가 있고 이렇게 디테일이 들어간 셔츠들 있잖아. 심심하지도 않고 깔끔하게 차려입은 듯한 느낌이어가지고 코디할 때 자주 손이 가더라고. 몸이 그냥 가 있어. 오늘 뭐 입지 하면 하얀 셔츠를 입고 있어 내가. 무난맨 더 현대 let's go. 나도 지금 이런 코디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검정색 티에다가 아이보리 팬츠 입어주고 나는 슬리퍼를 신었어. 뭔가 구두 신으면은 정석적인 그런 코디가 될까봐 슬리퍼 신었고 포인트로다가 이런 것들 딱 하나 써주면은 힙한 무드. 요즘에 트렌디는 그런 거라고 생각해. 완전 나 힙하다, 나 힙쟁이다 그런 거 보여주는 것보다는 깔끔한데 힙스러운 아이템 한두 가지 착용해주는 거 믹스 매치로 그런 것들이 내가 요즘에 좀 느끼기에 괜찮다고 보는 스타일이거든. 명품 같은 것들 보아도 좀 트렌디하다라고 불려지는 브랜드들 보면은 힙함을 어느 정도 가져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트렌드는 한번 좀 읽어주는 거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 예. 나일론 소재의 미니멀 룩. 위아래 다 나일론으로 이렇게 입었네. 나였으면은 구두를 신고 벨트를 이렇게 할 거라면은 밑에는 나일론으로 안 갔을 것 같은데 이렇게 매치할 거면은 빼서 입은 게 그냥 뭐 호불호라고 할 거 없이 훨씬 나은 것 같아. 이런 것들이. 아우더라 토니토니 초파 사진 이따위로 찍지 말라고 형이 얘기했잖아. 수직 수평 기본적인 것도 안 맞으면 어떻게. 너는 형 그냥 컨텐츠 다시 보고 와. 아이템 좋은 거 이렇게 착용하면 뭐냐고. 감성이 없는데. 요즘에가 뭐 1990년대도 아니고 이런 프라다 하나 맸다고 저 새끼 프라다 아 으뗀다 이런 시대는 아니란 말이야. 감성 브랜드를 좋아하면 그 감성에 맞는 사진 감도라든지 아이템, 액세서리 뭐 약간 좀 핫한 데도 가보고 약간 그런 감성을 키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룩 오홀리. 이 친구는 체격도 좀 어느 정도 있고 남자다운 이미지가 있어서 나랑 어느 정도 결을 같이 하는 친구라고 보여지는데 나 같은 사람은 반바지에다 조던 이렇게 매치하는 거 그렇게 막 어울린다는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. 차라리 좀 통 있는 바지에다가 조던을 덮어서 신는 게 훨씬 더 매력적인 코디라고 생각을 해. 나는 개인적으로 코디 자체는 나쁘지 않지만 너한테 그렇게 어울린다 라는 느낌은 사실 조금 없다는 거. 다른 스타일 한번 보자. 약간 스트리트한 거를 좋아하네 이 친구가. 차라리 요렇게 매치하는 게 훨씬 예쁜 것 같아. 조던은. 요거는 좋다. 스라이타 빵미농이. 야, 이거 코디 멋있는데? 근데 가방을 왜 두 개를 메고 있니? 프라이탁이라고 해가지고 그래픽 컬러가 많이 쓰인 것보다는 단조롭게 가는 게 좋은 것 같아. 컬러 하나로 된 거 아니면 이렇게 두 개 정도 섞인 거? 이 정도 프라이탁 가방이 가장 예쁘다고 느껴지더라고 보니까. 반스 신발 outsole이 하얀색이 아니어서 더 매력적인 것 같은 코디? 더울 땐 비니 165다. 165면은 조금 더 바지 기장을 길게 가져가서 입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이런 바지 생각보다 내려 입었을 때 좀 더 괜찮은 느낌이 날 수도 있거든? 일단 핏을 루즈하게 갔는데 스님 느낌 안 나게 잘 코디한 거는 아주 그냥 박수 찬사를 보내드립니다. 나이키 사랑. 이 새끼 이거 맨날 여기 의자 깔아놓고 너 비 올 때는 사진 어떻게 찍을 거야 새끼야. 얘가 좀 체구가 있는 애인데 이런 건 잘 어울리네. 이렇게 레이어드 해서 입는 것도 여름에 좀 덥긴 하지만 레이어드 한번 해줘도 느낌이 있습니다. 예. 아니면 아예 레이어드가 돼 있는 티셔츠를 사던가. 고2의 city boy look 도전기. 사실 시티 보이에서 많이 신는 클락스라든지 아디다스 단화라든지 아니면 뉴발란스 신발 이런 것들을 신었을 때 좀 더 시티 보이 무드가 가득한데 이거는 그냥 시티 보이라고 안 해도 그런 이름을 안 붙였을 때 더 괜찮아 보이는 코디인 것 같아. 여기다 이제 검정색 바지 안 입은 거는 아주 신의 한 수인 것 같아. 인스타 시작 키키키키 키커스면 이 친구는 바지를 조금 더 내려 입어도 괜찮지 않을까? 전체적인 조화가 그렇게 잘 어우러지지 않는 듯한 느낌은 사실 조금 있어. 이 배경도 아주 좀 윽 같은 건 사실이고 청바지를 매치했을 때 더 잘 어울렸을 것 같은 느낌이랄까? 이 구겨진 상하의 소재에서 오는 내추럴함이 있는데 뭐 레이어드한 건 너무 반듯하게 들어가가지고 양말도 그렇게 막 조화롭지는 않은 것 같고 이거는 코디 하나 뭐가 잘못됐다 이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매칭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. 아이템 하나만 선정해서. 은나게 넣네요. 간지오라요. 아, 이러고 대학 다니면 대학에서 여자들한테 인기 꽤나 많으실 거예요. 오빠 하면서 따라다닐 것 같은 비주얼인데 멋을 막 부린 것보다는요 무난하게 입을 코튼 팬츠 하나 가지고 입고 싶다 하면은 디키즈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. 핏 잘 골라서 사야 돼. 그리고 가끔씩 할인 같은 것도 막 하니까 그런 할인도 노려봐도 좀 좋을 것 같고 옷 만드는 사람들 중에서 디키즈 제품을 사가지고 거기다가 자신만의 디자인 리폼해가지고 판매를 한다던가 그런 것들이 좀 있거든. 디키즈 근본이지. 지금 막 찾는 브랜드는 아니지만 저렴할 때 하나쯤 사두면은 나쁘지 않은 브랜드다. 디키즈 바지 사이즈 잘 보고 사야 돼. 나는 사이즈를 2업인가 해서 샀어. 루즈한 맛 가져가고 주고 싶어서. 스압지 제주도 여행 코디 투척. 제주도 가는데 이 신발을 가지고 가서 여러 코디를 한다? 그거는 다른 신발이 나올 가능성이 농후합니다. 나오네 나오네. 제주도 여행 가는데 신발을 일단 두 개를 가져갔어요. 아, 준비했구나. 여행 편하게 가야지 새끼야. 아, 신발을 몇 개를 가져간 거야 이게. 여행은 여행으로 즐겨야 될 거 아니야. 형이 여행 영상 찍은 거 못 봤어? 캐리어를 몇 개를 들고 갔을 법한 그런 느낌인데 신발을 사랑하는 게 사진으로만 봐도 느껴지고 여행 가는데 신발을 이렇게 가져가는 새끼가 어딨냐고. 나름 이제 화보로 찍고 온 거야. 형이 너한테 더 이상 코디에 대해서 뭐 얘기할 건 없는 것 같아. 지금 이대로가 너 지금 빵빵한 배 여기 인품이 지금 트랜스 지방이 이 안에 있잖아. 요 느낌 그대로 살려서 가면 될 것 같은데. 습 옷이 인문 무신사랑해. 야, 너무 말랐다 너 지금. 바지를 좀 내려 입고 신발을 바꾸면 더 괜찮을 것 같은 코디인 것 같아. 청바지나 나일론 팬츠를 매치했을 때 조금 더 멋있을 것 같다. 날씨 좋은 날 고래 셔츠 개시. 레이더스가 울고 가겠다 새끼야. 이 갬성 뭐야. 너희들 옷은 막 예쁜 거 찾고 잘 입으려고 노력을 하면서 왜 사진 찍는 거는 잘 찍으려고 노력을 안 해? 아니면 이 사진이 너가 봤을 땐 잘 찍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올린 사진일 거 아니야? 그게 더 큰 문제다. 사진을 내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게 여기야. 근데 많은 사람들이 봤을 때 예쁘다고 하는 사진의 기준이 여기야. 그러면 너가 요 정도는 끼워 올려줘야 된다고. 그리고 더 높이 올라가는 건 예술의 경지야. 그러니까 노력으로 갈 수 있는 그 선이 있단 말이야. 이 신발이나 셔츠의 컬러가 잘 맞는 건가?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지만 그래, 할 수 있어. 근데 감성 부족한 거 그거 먼저 충전하자. 앰부시 컨버스 부츠 으띵. 와우, 빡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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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세. 이게 모나미가 아니었으면 조금 더 좋았을지도. 차코 컬러로 된 나일론 팬츠, sweat 팬츠 요렇게 매치해서도 더 괜찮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남양주 드라이브 alright. 왜 여기 너 우뚝 서있어 나무처럼. 아, 이 새끼 사진 존나 빡치네. 갬성 채워 갬성! 여름에도 첼시 부츠는 가져야지. 여름에도 첼시 부츠 신어도 괜찮긴 한데 너무 첼시 부츠 목까지 다 드러내는 것보다는 바지로 덮어가지고 더비 신듯이 신는 게 예쁜 것 같아. 아이스베어. 요즘에 팅커벨들이 많아졌다는 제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나랑 커플룩이네? 이제는 좀 날이 더우니까 여자들은 이렇게 시원하게 입는 거야. 아, 부러워. 나도 사실 이제 배 까고 막 크롭티 입고 다니고 싶어. 더우니까. 너 이거 코디 뭐 말할 게 없는 것 같아. 신발이 좀 궁금하긴 하네. 시티 보이 이렇게 입는 거 맞나요, 선민재? 차라리 헤어 관리 못할 것 같으면 그냥 빠박이로 가는 것도 난 느낌이 있다고 본다, 충분히. 시티 보이 느낌보다는 그냥 이 스타일대로 멋있는 것 같은데? 여름 코디 괜찮나요? 온리니? 아니! 바지가 밑단 처리한 게 좀 이상해. 이 카라티 안에 흰 티 보이는 것도 뭐 의도적으로 이렇게 입는 사람들이 있긴 한데 의도적으로 그렇게 입었다는 느낌은 없어. 카라티는 바지 안으로 조금 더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고 여기 뭐 이렇게 항아리 사다리꼴만 이렇게 나와 있잖아. 그거 좀 넣어주고 바지 밑단을 줄여가지고 한 단만 접게 아니면 그냥 툭 떨어뜨리게 그렇게 매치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바지 통도 살짝은 더 좁아도 될 것 같아. 이 엉덩이랑 허벅지 부분이 너무 많이 남는 게 느껴지거든? 너 이러고 어디 갔어? 여자친구랑 데이트한 거 아니지? 진짜 아주 큰 실수를 지금 하고 있는 거야. 이거 봐봐. 이거 바지 말이 안 되는 여자친구가 좋아하는 남친 룩 해가지고 입은 카라티에다 청바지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는 코디라고요, 선생님들. 예. 팅커벨 운동인 여름휴가룩 찜니. 운동선수라 사복 입을 일이 많지는 않지만 어떤 장르도 깔끔하게 입는 거 좋아하는 팅커벨입니다. 무슨 운동선수인지 궁금하다. 조금 더 내 스타일을 이야기해준다면 조금 더 타이트해도 괜찮을 것 같아. 이렇게 루즈하게 가도 좋지만 그리고 배바지를 해서 입으면 더 멋있을 것 같은 느낌이랄까? 이것도 뭐 편하게 입는 듯한 느낌으로는 충분히 괜찮은 것 같아. 하지만 좀 감성을 좀 더 갖춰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. 후두루 마두루 let's get it 파키. 이렇게 좀 길게 떨어지는 니트, 솔직히 이거 소신발언할게. 너같이 좀 이렇게 근육질에 좀 몸 좋은 애들이 입으면은 그렇게 예쁘다는 느낌은 잘 못 받겠더라고 나는.
룩 자체는 나쁘지 않지만 너에게 그렇게 어울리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. 너는 완전 남자네. 헤어스타일도 그렇고. 자기가 보는 거랑 남들이 보는 거랑 조금은 다르거든? 근데 남들이 봤을 때는 넌 남자다운 스타일이어가지고 이런 카라 티셔츠는 그렇게 어울린다는 느낌은 없어. 너같이 머슬맨들은 남자답게 가야지 조금 더. 배경 없는 데일리 룩 2. 코디 이상한가요? 코디는 이상하지 않은데 너의 그 어정쩡한 자세가 이상합니다. 그리고 이거 너무 양말 올려서 했어. 그냥 이거 양말 안쪽으로 넣고 조거 툭 떨어뜨려서 입는 게 훨씬 더 괜찮을 것 같은 느낌? 지금 이거는 반매러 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 살짝 좀 나버려. 코디는 나쁘지 않지만 연출에 살짝 문제가 있다. 그리고 너의 어정쩡한 자세 그런 것도 살짝 고쳐줘야 돼. 감성을 키우란 말이야. 제발 봐주세요. 남자 여름 코디. 신발이 좀 아쉬운데 약간 비즈빔 같은 거 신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이야. 일본 골목길 비주얼. 신발을 닥터마틴 이런 게 아니라 조금 더 독특한 거를 가면 좋을 것 같은데? 그런지한 빈티지 무드로. 새 옷 입고 카페 공부하러 go go. 이거 뭐 너 어떻게 얘기하라는 거야 새끼야. 이거 뭐 새끼야. 뭐 제로투 뭐씨. 그만해. 오늘 컨텐츠 여기까지야 새끼야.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맙다 새끼야.
Come, baby, come on. Mm-hmm. Got your love, got a feeling, caught your bug, got the fever. Can't stop thinking about you.